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킷캣 스윗 카메라 팩이라는 거를 구매를 했어요. 텐바이텐에서 오늘의 특가 그런 거 구경하다가 있길래 구매를 해봤고, 이게 토이카메라랑, 그러니까 필름카메라 같은 거, 그 토이카메라랑 초콜릿, 캔디 이렇게 합해가지고 선물 팩으로 만든 것 같은데, 킷캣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것 같고요. 저는 그냥 토이카메라가 사실 좀 갖고 싶어서 초콜릿도 준다고 하니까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언박싱을 해볼까요? 무엇이 들어있을까 궁금합니다. 오호. 일단 우리가 아는 이 유명한 킷캣 초콜릿들이 많네요. 초콜릿 볼인 것 같고, 이렇게 3개가 들어있어요. 3개? 또 뭐가 들어있냐? 이거는, 이건 뭘까요? 프루팁스 말랑. 새콤달콤 과즙 젤리라고 하네요. 베리 믹스, 트로피컬 믹스, 오리지널. 이렇게 3개를 넣어주셨어요. 또 젤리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프루팁스, 야, 이것도 젤리인데? 조금 다른 느낌의 젤리 같아요. 어머, 이거 곰돌이 모양이었네. 귀엽다. 이거랑 다 젤리 같은데, 이거는 조금 왠지 다른 느낌? 신 건가? 과일 주스 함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것도 주고, 우리가 아는 이 킷캣 초콜릿. 저도 이거는 가끔 초콜릿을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아주 피곤할 때 하나씩 먹었던 초콜릿이에요. 요거를 주고, 그리고 여기 대망의 킷캣 토이 카메라인 것 같은데요. 일단 이렇게 가방처럼 박스를 디자인을 해서 담아 주었어요. 약간 카메라 가방 같은 느낌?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 한번 같이 열어볼게요. 이미 열려있네.
자, 뭐가 들었을까요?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엔 필름 같은데 맞네요. 칼라 프린트 필름이라고 나와 있고 아마 카메라에 넣는 필름인 것 같아요. 사실 필름 카메라를 제가 잘 모르는데 일회용 카메라 그거 옛날에 써본 기억 말고는 없어가지고 할 줄 모릅니다. <laughs> 근데 후기를 보니까 아마 이게 8장인 필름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다른 필름을 넣어서도 호환이 되는지는 사실 확인을 못했고 일단 그거는 나중에 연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필름이 들어있고 이게 카메라인 것 같고 또 보니까 여기 스티커가 이렇게 케이스에다가 막 붙여서 꾸미는 용도로 넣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다꾸하는 느낌도 들고 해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케이스를 꾸밀 수 있는 스티커. 이것도 나중에 카메라를 꾸미는 영상으로 한번 다시 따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이거는 설명서인 것 같은데 방수 케이스래요. 필름, 다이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건 조금 나중에 제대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사용을 할 때. 마지막으로 카메라가 들어있고 한번 봅시다. 역시 제가 사진으로 봤던 거랑 굉장히 비슷하네요. 이게 이 투명 케이스에 껴져 있는 카메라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도 들고 또 키캣에서 만든 거다 보니까 약간 코카콜라 같이 특정 브랜드의 카메라 이런 느낌도 좀 나서 저는 갖고 싶었고 그냥 사용하기보다는 물론 사용은 하겠지만 소장의 가치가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아마 약간 여기가 초코 느낌으로 만든 것 같고 돌아가네요. 그리고 이거는 찍는 버튼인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버튼이고 한번 케이스를 열어볼까요? 이런 느낌이고 뷰파인더도 있네요. 열어볼게요. 야, 열리네요. 아, 케이스가 들어있던 거고 이게 원래 카메라. 이거 이렇게 보니까 엄청 장난감, 진짜 플라스틱 장난감 같은데 이게 사진이 진짜 찍히나 보죠? 신기하네.
이건 그냥 버튼 있고, 이거는 뭐 그거 같아요. 필름 돌아가는 거. 요거는 나중에 숫자가 뜰 것 같은데 그냥 이건 저희가 아는 필름 카메라 느낌 돌리는 거고, 보시면 이렇게 뷰파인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방수가 되나 본데 뭐 이걸 뭐 물놀이 가져가서 쓸 일은 없을 것 같고 일단은 그렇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다시 넣었고 요런 느낌입니다. 짠! 그래서 필름 나중에 넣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고장날 것 같아. 돌려서 찰칵 찍고 이런 건가 봐요. 어쨌든 이거는 나중에 스티커도 한번 꾸며보고 카메라 필름도 넣어서 직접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카메라도 주고 여기 초콜릿도 주고 사탕도 주고 아주 만족스러운 선물 팩인 것 같아요. 약간 빼빼로데이 아니면 크리스마스 선물 받는 느낌이어서 저는 기분 좋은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리뷰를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